안녕하세요. 펜션 어때 개그맨 김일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펜션은 역시 가평 북면에 있는 가람 키즈 계곡 펜션입니다. 이 펜션에는요, 단점이 있어요. 수영장이 없어. <laughs> 근데 왜 없는지 아실 거예요. 왜냐면 수영장보다 훨씬 좋은 완전 대박 계곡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아, 이제 좀 쉬셔야죠. 여러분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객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아, 역시 키즈 펜션 맞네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미끄럼이 보입니다. 침실은 네, 요 옆에 네, 여기에 이렇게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넓은 침대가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. 뭐 전자레인지, 밥통, 뭐 냉장고, 가스레인지, 야, 그리고 여기 다양한 그릇들, 어, 여기까지 다 이렇게 깔끔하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가람 키즈 펜션 단체방입니다. 어, 두 가구 정도가 편안한 정도가 아니라 무슨 운동장처럼 쓸 수 있는 아주 넓은 방인데요. 자, 먼저 이 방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또 방방이가 또 집 안에 마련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첫 번째 방인데요. 어우, 침대가 굉장히 넓죠. 네, 패밀리 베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패밀리 베드가 있는 방에는요, 화장실을 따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방은 두 번째 방인데 어, 좀 로맨틱하지 않아요? 마치 제가 이 천사가 된 것처럼. 화장실이 두 개라 불편함이 전혀 없겠죠. 여기는 바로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자, 여기는요, 그 패밀리 방에 있는 바베큐 그릴인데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왠지 고기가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? 야, 역시 여기가 키즈 펜션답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. 방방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계곡에서 충분히 노셨죠? 자, 모든 객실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자, 바베큐 그릴하고요. 여러분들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, 그리고 편하게 쉴 수 있는 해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계곡물이 깊어서 걱정이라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안전조끼 튜브 다 대여해 드립니다. 자, 이곳이 어디냐고요? 바로 가람 키즈 계곡 펜션입니다. 여러분 꼭 한번 놀러 오세요.